자, 이제 문두누구로 90단 빠르게 노는 세팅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카나얌은 이발사단도, 레오리 왕관, 왕실반지 했는데 이 레오리 왕관은 독수리 융갑 하셔도 됩니다. 다음은 아이템인데 문두누구 5개 그리고 크림슨 2개 해가지고 왕실반지 이용해서 63 세트 효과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반지는 리첼 이속용, 그리고 공허의 반지, 그리고 울려 퍼지는 분노, 죽음의 응시, 목걸이는 꼬맹이 목걸이, 손목은 라쿤바의 장식물을 사용했습니다. 아이템은 재강과 공속, 피해 위주로 해주시면 됩니다. 보석은 강한 자, 갇힌 자, 고곡 해주시고 몸이 좀 아프면 용암내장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고뇌의 정수, 그리고 공포의 조각, 요거는 이제 독피해 50, 없으면 15stack, 그리고 요거는 공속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스킬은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잠시 세우셔서 복사를 하시면 됩니다. 이제 딜 패턴인데, 딜 패턴은 일단 정예를 만나면 이 피라냐를 쓰시고 이렇게 그 밑에다가 혼령공세를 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혼령공세 같은 경우에는 동시에 3개가 깔립니다. 3개가 하나, 둘, 3개가 깔리고 일정 시간이 지나면 터지는데 내가 강제로 한 개를 더 깔면은 제일 먼저 깔았던 게 터집니다. 몹을 좀 잡으면 울분이 이제 발동돼 가지고 이 까는데 이 타이밍이 좀 빨라집니다. 그래서 이걸 깔게 되면은 이제 이 밑에 있던 몹이 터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 이발사 단도가 터질 때 추가 딜을 줘가지고 그렇습니다. 이발사 단도 때문에 좋은데 또 이발사 단도 때문에 안 좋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범위 스킬이라 가지고 막보가 이동을 해버리면은 딜이 안 <laughs> 들어가가지고 좀 난감한 상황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일단 우리는 저단론을 돌 거라서 크게 문제는 되지 않습니다. 헬파는 혼령소각과 그리고 공포를 1000씩 줬습니다. 이거 1000, 이거 1000. 자, 그러면 90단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90단이 이제 템이 12개로 고정이라 가지고 100단 돌아도 12개, 90단 돌아도 12개라서 템 빨리 뽑으려고 90단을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들어가면 정예 만나면 써주고 그리고 주변에다 이렇게 깔아줍니다. 중요한 거는 메뚜기를 깔아주셔야 됩니다. 메뚜기를 중간중간 날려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딜이 들어갑니다. 거한 있네요. 정예 만나면 이거 피라냐 써주시고 조금 하다 보면은 감이 올 겁니다. 메뚜기를 중간중간 깔아주시고 위에 한번 올라갈게요.
내려가죠. 들어가고 메뚜기 한번 깔아주시고, 메뚜기 깔고, 메뚜기는 어차피 이렇게 옮겨가니까 몹 많을 때 앞에서 한번 깔아주시면 됩니다. 정에 나오면은, 보스가 나오면은 보스 발 밑에 3개 깔고 메뚜기 해주시고 깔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요게 단수가 높아지면은 보스가 한 방에 안 죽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거 감안하셔가지고 플레이하시면 됩니다. 2분 좀 밑에 나왔네요.